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아들이 빵을 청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생선을 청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좋은 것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 그러므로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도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하느님께서는 결코 우리의 기도를 허투루 듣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말합니다. 신부님, 저는 기도를 많이 했고 하느님께 수도 없이 청했건만 아무 응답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신부님, 왜 그런가요? 하느님께서 왜 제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건가요? 그런 분들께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곤 합니다. 기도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기도를 특별히 진실한 마음으로 바치는 모든 기도를 하나도 잊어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분께서는 분명 당신의 청을 들어주실 겁니다. 단 그것이 진실하다면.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기도를 귀여겨 들으시고 그것을 이루어 주실 겁니다. 단 그분께서 원하시는 때, 그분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진실한 마음으로 청하면 하느님께서 주실 것이고 간절한 마음으로 찾으면 그것을 얻을 것이며 정성을 다해 문을 두드리면 그 문이 열릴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진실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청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사실 스스로 알 수 있습니다. 내가 허황되고 이기적이고 심지어 이웃과 형제에게 피해를 주는 그런 것을 청하는지 아니면 정말 진실하고 간절하고 올바른 마음으로 뭔가를 청하는지 누가 말해주지 않아도 스스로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올곧은 마음으로 진실하고 간절하게 청했는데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면 믿고 기다리십시오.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그 모든 진실한 마음과 진실한 기도를 하나도 잊지 않으시고 그분께서 원하시는 때 그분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행복가족들!
행복가족들!
행복가족들.
행복가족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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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요일에는 본조르노 크리스티나에서,
매주 화요일에는 지구를 구하는 지구마켓에서,
수요일은 안변의 오와 한법에서,
매주 목요일에는 그래 결심했어! 에서,
매주 금요일에 똥신부와 눈누난나에서,
토요일은 이주의 책과 가톨릭 보물찾기로
만나요!
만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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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와!
만나요.
안녕.